안녕하세요, 치치 마린블루 여러분. 오늘은 올리브영 세일 닥터자르트 보이죠? 닥터자르트 시카 soothing 크림, 그리고 콜라겐 바이오던스의 콜라겐 겔 토너 패드, 그리고 펌 클렌징 엄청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. 저도 센카의 퍼펙트휩 페이스 워시 1+1이 들어있고, 머리핀 골라 쓰는 센카 퍼펙트 휩의 머리핀까지 세 가지를 리뷰해 보겠습니다. Go go!
올리브영 추천템 대용량 센카의 세안 핀, 이렇게 핀도 주는 센카의 퍼펙트휩 facial wash. 엄청 깨끗하게 피부 잘 지워지는 거 알죠? micro beauty foam formula로 거칠어진 피부결을 케어해주며 클렌징할수록 매끈하고 부드러운 피부로 가꾸어지는 퍼펙트 클렌저. 1+1 두 개가 들어있네요. 더블로. 촉촉하고 쫀쫀한 수분 클렌저. 쫀쫀함은 12%, 더 부드럽게 저자극, 더 말끔하게 94%, 더 촉촉하게 8시간 보습 유지. 두 개. 그리고 뭐 펜까지.
센카는 독보적인 쫀쫀함과 거품 탄력으로 부드럽고 촉촉한 말끔하게 퍼펙트하게 클렌징 되는 거 아시죠? 저도 잘 사용하고 있어요, 계속. 그래서 촉촉하고 쫀쫀하고 생크림 거품으로 부드럽게 클렌징되고 말끔하고 깨끗한 퍼펙트 클렌징. 아주 부드럽답니다. 피부에 저자극이고. 그래서 좋은 건 더 크게. 그래서 1+1으로 사용해봅시다. 올리브영 제품 퍼펙트휩 대용량 한정기에 세안핀까지 보이죠? 세안핀. 그리고 편안하고 즐거운 세안을 해봅시다. 우리 머리가 눌려지지 않게 귀엽게 네 가지 색으로, 저는 블루니까 블루색으로 이렇게 세안을 해보겠습니다. 세안이 얼마나 깨끗하게 되는지 세안해보겠습니다.
조그만 양도
양도 쫀쫀하고 거품이 많이 생긴다는 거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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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안해보겠습니다.
보들보들
쫀쫀쫀쫀하게 센카 세안해볼게요. 보면 보들보들 쫀득쫀득 쫀득쫀득하죠? 피부에 저자극이고 말끔하게 세안해보겠습니다. 센카 이렇게 세안을 해보았습니다. 맑고 깨끗하게 세안이 잘 되었네요. 센카 추천합니다. 올리브영 세일템 1+1 세안핀까지 추천.
네, 올리브영 추천 콜라겐 패드, 토너 패드, 바이오던스의 콜라겐 패드. 바이오던스의 콜라겐 겔 토너 패드는 하이드로겔의 장점을 녹여 gelling 시트, 투명한 겔 엠보가 에센스와 만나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는 부드러운 쿠션감으로 탄생한 제품이에요. 자극받은 피부에 즉각적인 수분을 공급해 수분 장벽을 만들어주는 데일리 보습 겔 패드랍니다. 세안 후 스킨케어 첫 단계에서 눈가 제외한 얼굴 전체 피부결을 방향으로 부드럽게 닦아냅니다.
팩으로 사용해도 좋고요. 이렇게 보면은 콜라겐 팩이라서 약간 핑크핑크합니다. 이렇게 한 장씩 쓰면 됩니다. 엠보가 있고 부드럽고 촉촉합니다.
콜라겐 맛집이라는 바이오던스에서 토너 패드를 출시해서 아주 콜라겐 닥토, 팩토 아주 짱이라는 거, 피부에 저자극이라는 거, 그리고 콜라겐 10%가 들어가 있어서 피부의 흡수력을 높고 모공과 탄력에 아주 좋고 다음날 화장을 너무 잘 먹는다는 거, 모공보다 작은 크기의 243DA 초분자 콜라겐으로 피부를 전하는 유효 성분이 아주 제대로 흡수력을 높였다는 거, 그리고 저자극 테스트 완료했고 앰플 한 병을 그대로 영양 가득 꽉꽉 채운 마스크, 겔 마스크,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꺼내서 할 수 있고 아주 사용하기 좋다는 거, 바이오던스 추천, 올리브영 추천템.
닥터 자르트의 시카크림 Intensive Soothing Repair Gel 크림. 시카 시카 피부 트러블 있을 때 시카, 피부가 진정하기 좋은 시카 닥터자르트 올리브영 추천 추천 추천.
네, 올리브영 추천템 시카 시카 하면 닥터자르트 크림을 소개합니다.
네, 합니다.
자르트의 시카 페어는 아주 산뜻하고 가벼운 젤 타입의 피부 민감한 사람들한테 딱 좋은 이렇게 시카 시카 닥터 자르트의 시카 페어, 약간 그린 그린한 제품이고 이렇게 트리플 집중 케어 세 가지 집중 진정 복합 성분으로 시카 토인 알프레젝터, 그래서 할인을 해주고요.
란토인.
그리고 아주 쫀득쫀득하면서 피부에 윤기가 돌면서 민감한 피부에도 좋은 시카 페어라는 거. 올리브 세일할 때 바로 무조건 챙기는 시카 닥터자르트 젤 크림이어가지고 너무 좋고 촉촉하고 아주 피부에 매끄럽고 바른 즉시 촉촉하고 피부가 진정돼요. 이렇게 강아지랑 산책을 자주 나가는데 아주 촉촉한 시카 시카. 닥터 자르트는 1+1 더블 기획 올리브영 단독 추가 할인 올리브영 단독 기획 1+1 추천.
피부 올리브영 세일 추천템으로 9월 세일템으로 예뻐집시다.